규혁아, 네 인생에 다시는 이런 날이 없어. 즐길, 즐길 수 있을 만큼 즐겨.
너 하고 싶은 거 다 해.
근데 지금 마음이 뭔가 흔들려요? 이런 상황이 되니까?
그거 이제 제가 선택을 할게요.
이게 좀 떨린다.
바뀌면 레전드다.
규혁 씨가 원하는 사람한테 가서 장미꽃을 주시면 되겠어요.
그럼 선택하겠습니다.
살짝 긴가민가 했어요. 어? 나를 뽑았는데 내가 안 될 수도 있겠구나 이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.
어, 어 자신 있어요. 또 누구를 고를지 모르니까.
아, 이거 나 이길 수 있나?
아, 오케이. 잘했어, 잘했어.
부럽다.
예림이 누나가 그 중에 군계일학이라고 할까요? 저는 일편단심이었습니다.
다음은 우리 앙큼상큼 팀의 이나래 씨입니다.
일단 스펙이 너무 뛰어나가지고 고려대 수지 이래가지고 또 얼굴 되게 이쁘게 생기고 해서 인기 많겠구나 했었어요.
고대 수지로 통하고 있는 우리 이나래 씨에게 고백하고 싶은 남성분들 출발하세요. 과연 몇 명이 나왔을지 돌아주세요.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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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저의 어, 의미는 어, 제가 알고 있죠.
아. 안시현님. 얼굴 하얗고 키 크고 몸 좋고 이래가지고 딱 그냥 첫눈에 들어왔던 것 같아요. 제가 원했던 분은 안 나와서 슬프다 생각했던 것 같아요.
그럼 우리 현재 씨부터 가볼게요. 두 번째 고백입니다.
아, 이렇게 바로 나오기 있기 없기?
있기.
있기 없기.
언니도 나왔어?
몇 명 나왔어요? 나래 씨는?
아, 그래?
나 김현재 한번 가져볼래?
좋아, 진정성 있어.
나 최종영 한번 가져볼래?
목소리 좋아. 이까남 우리 두 명.
나 강민수 한번 가져볼래?
꺼져부터 두 명을 골라내 주세요.
꺼져. 꺼져.
아, 이과가 나왔네요.
대박이다.
괜찮아.
다음.
역시 내 말이 맞지. 자존심이 있지.
괜찮아, 괜찮아.
네. 이과남들을 다 깠습니다. 네.
아, 예, 참.
아, 이거 망했다. 더 까일 수도 있겠다.
나래 씨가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 좀 가까워서 제일 먼저 들었던 것 같아요.
오늘부터 내 거.
성공했다.
아, 그래도 이분들 중에 제일 괜찮은 한 분을 골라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가지고 순하게 생긴 분을 골랐던 것 같아요.
은또걸즈 팀의 허시원 씨입니다.
음, 시원해. 우리 군자 제니.
확인해 볼게요. 돌아주세요.
행복해한다.
기분 좋아요? 가보겠습니다.
나 김수민 한번 가져볼래?
시원 씨가 제 외적인 이상형이에요.
나 안병선 한번 가져볼래?
나 이용석 한번 가져볼래? 내가 원했던 고양이상은 시원 씨가 완전 일치해요.
꺼져. 꺼져.
아, 오케이, 병선아 괜찮아.
꺼져. 꺼져.
그 어렵다는 서울대도 한 번에 들어갔는데 여기서 어, 까이네요. 자,
아니 아직 앉아있다 앉아있어. 흥분하지 마.
어. 여기서도 뭐 꺼져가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.
어, 그렇죠.
모르는 거지.
예.
아. 꺼져.
어, 꺼져.
꺼져.
한 꺼져가 나왔네요. 야! 아, 용석 씨는 지금 완전 된, 된 줄 알았을 것 같은데.
네, 된 줄 알았어요.
그죠? 기분, 기분, 기분이 어때요?
심란해요.
아, 신나네요.
굉장히 반전이네요.
ENA 오리지널.